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패치는 바로 이 서든어택에서 나온 바로 그녀 미아인가 마야인가 하는 인물 패치와 바로 옆에서 보이는 여러분들 롤스 로이스 아주 완벽한 조합 오늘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허 어허, 이 새끼들 봐라 이거. 경비가 이거 심상치 않아. 응, 여기 아니네. 미안, 잘못했다. <laughs> 경비가 어쩐지 없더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그래서 나 앞에 벌써부터 이거 바리게이트 쳐놨구만. 하지만 우리 롤스로이스한테는 안 되지. 그렇지. 나와 나와 나와. 감히 롤스로이스한테 좀 겨우 이런 철조망 따위가, 어? 철조망 따위가 이런 부셔버려! 그냥 내릴게. <laughs> 주차시켜 놓은 거야. 의외로 좀 단단하구만. 저 옥상에 한 명. 옥상에 일단 저격수들이 있구만. 건물 위에. 여기도 있고. 거기다가 이제 저기 뚫렸을 때를 대비해서, 바리게이트 여기 일단 1차 바리게이트에다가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잘 쓰고 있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가보자고, 가보자고. 이거 뭐야? 이 머리하고, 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야, 뭐야, 이거? 이 새끼들 군사조직이 아니라 어디 뭐 마약, 뭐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뭐 처형당했어, 이 새끼 봐봐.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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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거 봐봐, 이 새끼들. 어디다 팔아 넘겼네, 이거. 여긴 또 뭐야? 이거 뭐 데이터 뭐 이런 거 같고, 발전기에다가, 거기다가, 안에 내부 좀 볼게요. 아, 여긴 뭐 좀 캠핑장 이런 느낌이네. 쉬는 곳. 여기 이제 차량 정비하고, 여기는. 여기 뭐 PX인가, 여기는? 지금 차량 정비랑 야무지게 하고 있고요. 야, 완전 요새네, 요새야.
가슴 뭐, 아이구야, 몸매가 이거, 얼굴이 좀 뭐 이렇게 생겼냐? 야, 몸매가 이거 너무 오지네. 똘마니 0부터 똘마니 6까지 빨리빨리 일사불란하게 준비해라. 준비됐나? 우린 오늘 여길 점령할 것이다. 알겠는가? 신중하고 차분하게. 어? 야야야, 둘러싸지 마. 어디 뭐 AV, AV 저기 일본 야동에서 이거 뭐 이러는 거 같네. 여자 한 명 둘러싸고 있으니까. 그러지 말고 물러가, 물러가. 가자. 모두 준비. 일단은 저 옥상에 있는 새끼들 처리해야겠다. 좋았어! 가자! 무무무무무무! 무무무! 깔끔하게 1차 시도로. 저 위에도 있나? 신중하게, 신중하게. 무적대 있다고? 아, 야, 무적대 있구나. 미안. 야, 여기 위에 있나 보다. 야, 여기 위에도 있어? 아, 있네, 있네, 있네. 일단 입구부터 차근차근 처리해야 돼. 처리! 클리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클리어했어, 클리어했어. 완벽해. 가자! 아. 야, 이거 방어막이 없어서 이거 차근차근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와, 이거 뭐야, 갑자기. 야, 나 처리해! 야, 애들이 원래 이렇게 많은가? 아, 난 얇아가지고 말이야. 이 정도면, 어? 들키지 않는다고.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입구가 이렇게 허술해서야 되나, 이거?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어어어! 야, 여기서부터가 진짜야!
여기서부터 진짜, 여기서부터가 진짜야. 아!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이런 새끼들 잡아야 돼. 이런 새끼들. 야, 옆으로 온다, 옆으로 온다. 얘들아, 옆으로 온다. 어! 다 죽었냐? 야! 내가 임마 서든어택에서 특전사 출신이야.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죽어, 죽어, 죽어! 아씨. 아! <laughs> 아, 차가 왜 터지냐고! 어디가, 어디가. 가자! 애들까지 소환해! 비켜, 이 새끼들아, 나와! 내 입구를 막고 있어, 씨. 발사! <laughs> 탱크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지. 탱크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야. 나머지 잔챙이들은 내려서 싹 다 처리하겠다. 그렇지, 그렇지. 일단 이거 폭발될 수 있는 것들은 싹 없애. 그 다음에 처리해야 돼. 그 다음에. 응. 싹 처리해, 일단은. 나와, 나와. 새끼들 나와. 위에도 있었네, 저기 위에. 얘들아, 뭐하냐. 빨리빨리 안 오고. 어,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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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와, 이렇게 많다고? 어, 조금만 정리하고. 얘들아, 이제 상륙해. 야, 얘들아, 뭐하냐. 안 싸우고, 이 새끼들아. 어, 좋았어. 이 새끼 어디서 나왔어, 씨. 간다, 얘들아, 이제. 탱크 지원은 탱크 지원 끝났어. 와, 야, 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치워봐. 아, 너무 많다. 야, 너무 많다. 큰일 났다. 칼폭! 그렇지! 칼폭이다! 좋아, 좋아, 좋아! 야, 여기! 됐다. 애들아, 애들아, 니들 뭐하냐? 안 싸울 거니? 애들아, 뭐하냐, 이 새끼들아, 니들. 어? 날 왜 때려, 이 미친 새끼야! 다 쓸모없는 새끼들 죽어! 개 쓸모없는 새끼들이야, 이거! 다 죽어! 총 안 드냐, 임마! 총 안 들어! 총 안 들어, 이 새끼들! 총! 야, 앞에 잡아, 앞에 잡아, 앞에 잡아. 잠깐만. 피 좀 채우자, 피 좀 채우자. 아씨, 얼마나 있는 거야? 얘들아, 왜 안 죽이냐? 총 들어, 이 새끼들아! 아, 쓸모없는 새끼들. 믿을 건 나밖에 없구나. 가자! 나한테 아직 이게 남았어. 야, 나와, 나와, 나와! 야, 나와봐, 이거 나와봐! 나와봐, 이거! 그렇지, 그렇지. <laughs> 쥐새끼 같은 새끼들! 여기 숨어 있었구만, 이가! 어? 허! 허! 걸리면 뒤진다, 이거! 이걸 걸리면 뒤지는 거 알아, 몰라? 나 꼈다, 꼈다, 꼈다! 이거에 걸리면 뒤지는 거 알아, 몰라, 이 새끼들아, 이거! 왜 안, 야, 이거 왜 안 걸리냐? 일로 와, 이 새끼들아! 너넨 그대로 압살이야!
학살 중입니다.
<laughs> 그대로 압살 당하는 거야, 이 새끼야!
<laughs> 비켜, 비켜. 어? 어? 아니, 야! 탱크 안 했는데 이게 왜 죽어? 원래 죽냐? 여러분들, 탱크로도 안 된다면 내일 인민의 맛을 보여주겠어. 핵으로 끝장을 놔주겠어. 그 장은 핵으로 내겠어. 가자고.
내 인민의 맛을 보여주겠어. 대포동 1호!
발사! 준비! 대포동 1호 발사! 간다! <laughs> 우리 인민, 핵 한 방이 어떠신가? 핵이 어떠신가, 이 새끼들아! 핵으로 끝장을 내주겠어. 살아있는 사람들 있나? 잠깐만. 다음 세 번째 핵 가도록 하겠어. 저 아직 살아있냐? 아니, 핵을 맞고도 살아있단 말이야? 너 뭐야? 아직 인민의 맛을 덜 봤구만, 이 새끼들 이거. 어? 인민의 맛을 덜 봤어, 이씨. <laughs> 와! <laughs> 한 방만 더 맞고 가자. <laughs> 어떡하지?
어디까지 가?
Shit for brains.
야! 야!
You fucking fuck.
이거 방탄유리 이거 이씨. 야, 이 새끼야 나와! 중요한 게 숨겨져 있나 보지?
For brains.
과연 이 핵으로도 그 방탄유리가 막을 수 있을까?
Fuck up.
<laughs> 그치, 그치, 그치. 살아있냐? 살아있어, 안 살아있어? 이 새끼가 꼭. 정리 다 했구만. 정리 다 했어. 아, 드디어 깨끗하게 여러분들 처리했습니다. 드디어. 와, 이거 핵을 몇 방을 맞은 거야. 진짜. 몇 방 썼냐, 나? 오. 이로써 저희 군사기지는 점령당했습니다. 만세!